안녕하세요. 가려운 것을 긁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평소에 이제 이런 경우 있죠. 코사인 세타가 영 점 팔이에요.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일까요? 자, 요런 거 있죠. 이때 어떻게 되냐면요. 답은 영 점 육이 됩니다. 왜 영 점 육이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삼각함수 성질 중에요. 코사인 제곱 세타는 플러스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라는 성질이 있습니다. 요거 이제 기본적인 성질이죠. 요걸 가지고 우리가 저걸 이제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영 점 팔이라 그랬죠? 영 점 팔, 코사인이 영 점 팔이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제 사인을 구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? 사인을 남겨놓고 넘기면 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. 여기서 우리는 제곱을 떼면, 왼편에서 제곱을 떼면 오른편에 루트가 붙죠? 그러면 루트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? 여기서 잘 보겠습니다. 코사인이 얼마라 그랬죠? 영 점 팔이라고 줬어요. 영 점 팔이면 요거를 제곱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럼 팔, 팔이 육십사, 영 점 육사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제 식을 다시 써보면 는 한 다음에 일 마이너스 영 점 육사 되잖아요. 그러면 영 점 삼육이 되겠죠. 빼면 여기다가 루트 같은 게 되고 영 점 삼육은 어떻게 되냐면 영 점 육의 제곱이 되겠죠. 요건 영 점 육의 제곱이잖아요. 영 점 육의 제곱. 그죠? 그러면 다시 쓰면 는 루트 한 다음에 영 점 육의 제곱이 되네요. 그럼 제곱하고 루트하고 바뀌어지죠? 이렇게 바뀌어져 나가면 답이 얼마가 나오나요? 영 점 육이 나오네요. 그래서 요 영 점 육이 나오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여기 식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뒤집어서 사인이 얼마다 그래도 코사인이 반대로 해도 마찬가지로 나와요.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영 점 육이다. 사인은 얼마예요? 영 점 팔이 되고요. 만약에 여기가 영 점 육이다. 야, 여기가 영 점 육이면 영 점 팔이 되고 여기가 영 점 육이다 그러면 여기는 영 점 팔이 되고 마치 보수 관계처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관계에 있구나. 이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면은 훨씬 응용이 되겠죠. 무작정 외우지 마시고. 자, 그래서 간단하게 가려울 만한 것을 긁어드렸습니다.